제십오 회 한어교 세계대학생 중국어대회 미국 중서부 예선전이 지난 이십삼 일 시카고에서 열렸습니다. 미국 중서부 열다섯 개 대학교에서 온 대학생 칠십 명이 예선전에 참가해 치열한 각축전을 펼쳤습니다.
当天的比赛。
이날 예선전은 주제연설과 장기자랑으로 치러졌습니다. 올해 꿈을 실현해 미래를 밝게 비추자란 제목으로 진행된 주제연설에서 많은 학생들이 미래를 중국 꿈과 연결시키면서 중국어 배우기를 통해 중미 양국의 유대 역할을 하겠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한편 학생들은 장기자랑 부분에서 노래, 가무, 서법, 무술 등 뛰어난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去中国的时候，我有一点呃紧张，因为呃中国的文化比美国的呃很不同。回美国的时候，我很想中国，因为美国呃没有中国那么好吃的饭， <laughs> 还有呃在呃在美国呃说中文的机会很少，嗯，让我很伤心。
공자학원 본부와 중국 국가중국어 국제보급 지도소조 판공실 주최로 열리는 한어교 세계 대학생 중국어 대회가 현재 세계 각국 대학생들이 중국어를 배우고 중국을 알아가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